자, 다시 얘기합시다. 강의표가 조금 더 복사를 해가지고 나눠드려가지고 설명을 할 텐데 일단 국제정치학의 횟수는 16회입니다. 그래가지고 저와 같이 매회 일단 강의표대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인데 여러분들 교재 다 받으셨습니까? 잠깐 보실까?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이게 바로 국제정치 패러다임인데 사실 국제정치학은 기본적인 텍스트가 그렇게 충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원서도 많이 보시고 여러 가지 다양한 교재를 섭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이 국제정치 패러다임을 기본 교재로 해가지고 저와 같이 16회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자, 국제정치를 어떻게 공부하는 게 가장 적합하느냐 하면 한번 보실까? 일단 우리가 중범위 이론이라고 얘기해요. 자, 국제정치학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논리 구조가 있는데 제일 처음이 뭐냐면 이상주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하실 거야. 시간은 뭐 이렇게 많이 걸리진 않는데 하루에 하나의 일단 이론을 일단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예정입니다. 이상주의 이후에 현실주의라는 논리구조가 또 여러분들이 자, 중요하게 공부하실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주의라고 불리는 게 또 있어요. 그죠? 자, 요 두 놈이 미리 말씀드리는데 국제정치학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기둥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비율로 따진다면 현실과 자유주의가 거의 7, 80이 넘어요. 그러니까 비중의 상당수가 여기 일단 돼 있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 여러분들이 국제정치학을 응용하거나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은 대부분 다 요 두 개의 커다란 테두리에서 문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구조주의 이하에는 최근 이론들이 막 섞여 있는데 이걸 하나의 기타로 한번 따져볼까요? 그죠? 자, 그럼 구조주의 말고 성찰주의도 들어갔고요. 포스트 모더니즘 계통의 다양한 이론들이 여기 들어가고, 최근에는 네트워크 이론까지 들어가가지고 국제정치학에서 새로운 신규 이론들이 좀 소개될 부분을 여러분들과 아마 기존의 커리에서 만약 소화하지 못하면은 조금 더 특강 시간을 잡아가지고 국제정치학이 계속 이게 생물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혹시 정치학을 공부하시거나 국제관계를 공부한 분도 꽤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정형화된 이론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론이 발전하고 서로 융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생물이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유기적으로 계속 변동한다고. 그죠? 그러면 고정적인 이론 위주로 시험 문제가 나오겠습니까? 하면 그건 아니고요. 그 이론 이후에도 최근에 소개된 이론들이 가끔 요새 외교원의 출제를 맡고 있는 교수진들이 꽤 젊은 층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분들의 출제 경향을 보면은 그동안 해외에서 공부했던 수단적인 공부를 좀 많이 일단 제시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단 여러분들이 외무고시 이후에 외교원으로 시험 시스템이 바뀐 이전에 보통 현실과 자유주의 정도만 공부하면 충분히 너끈히 소화한다라고 편안하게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부터가 조금 복잡하게 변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수단적 공부가 조금 더 가미되어야 되지 않느냐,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그죠? 아직 무슨 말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중요한 거는 기존의 패러다임은 기본적으로 공부하되 좀 추가되고 변화된 유기적인 여러 가지 이론들은 추후에 제가 설명을 다른 시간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율이 높은 게 이 전통적인 이론들이죠. 그죠? 그래서 방금도 얘기했지만 현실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이론이 뭐예요? 하면 패권 안정론 같은 것들이 여기서 등장하고 여러분 다 아시는 왈츠 이론들이 다 현실주의 큰 테두리 속에 들어갑니다. 기타 자유주의는 뭐가 있습니까? 신자유주의 이론 같은 게 거의 대표적인 이론들인데 이런 것들이 상호 의존론과 더불어서 자, 이론화 일단 시켜가지고 시험 문제 많이 일단 도출이 됩니다. 자, 일단 제가 처음부터 뭐 운을 띄울 때 여러분들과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야 되는데 첫 시간에서 좀 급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수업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외교원 목표를 두신 저와 같이 또 개별적으로 상담을 좀 하셔야 될 텐데 기본 이론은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맡은 부분에서는 국제법, 여러분들이 아마 언제 공부하시냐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당장 국제법 들어가기 좀 힘들고요. 그 다음 다음들에 개설된 과목에서 여러분들이 자 들어오시면 될 거예요. 그죠? 국제법과 그 다음에 국제정치학 가장 기본적이고 도구적인 과목입니다. 저와 같이 기본 이론 끝낸 다음에 심화과정 그 이후에 또 여러 가지 깔리거든요. 좀 커리를 일반적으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건 요 네 가지가 하나의 중요한 구조적인 틀이란 얘기입니다. 오늘은 이상주의 정도만 간단히 일단 거론할 텐데 제가 일단 구체적인 강의 계획표 보고 한번 쭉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국제 정치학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번 보십시다. 자,